원단 메시지가 선포되어졌는데 어렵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아침 힘을 얻으라는 겁니다. 어떤 힘을 얻으면 되냐? 그야말로 인생의 최고의 시간을 가지라는 겁니다. 아침에 힘을 얻고 정말로 절대 망대를 세우는 그 시간을 가져라. 우리는 24시간 중에 아침, 낮이 있지요. 최대 축복을 누리는 시간 만들어라. 정말로 하나님의 역사를 확인하는 시간이거든요. 우리의 만남을 통해서 말이죠. 밤에는 그야말로 인생 최고의 작품을 만들어라. 원단 메시지 늘 읊조리시면서 좀 기억하시고요. 오늘은 정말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속에 자꾸 응답이 안 오는 이유가 뭐냐면 각인 뿌리 체질 때문입니다. 빨리 이것을 바꾸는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777 기도를 좀 더 뽑아놨습니다만은 정말 지금 이게 다거든요. 이 각인은요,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는 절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오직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얼마나 중요했든지 네 능력으로 살면 안 돼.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했다니까요. 엄청난 우리에게요, 어마어마한 비밀을 주어놓은 겁니다, 지금요. 이번 주 강단도요, 오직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7망대, 7여정, 7이정표. 이미 우리는 예수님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을 딱 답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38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너무 중요하죠. 이랬더니 가장 중요한 이게 살아나는 겁니다. 모이는 예배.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요, 예배가 가장 축복이거든요. 이것이 회복돼야 되는데요. 모일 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새 절기 축복이 쏟아져 버려요. 새 절기라고 할 때 뭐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절대 잊어버리지 말라는 절기가 있잖아요. 새 절기, 너 구원받았어. 너 인생 내가 완벽하게 책임질 거니까 걱정하지 마. 성령의 인도 오순절이잖아요. 보장됐어. 이게 그대로 예배 때요, 큰 확신으로 밀려오는 거지요. 앞으로 AI 시대에 도래됩니다만은 뭘 준비해야 된다는 게 보다도 그 다음 다음을 하나님 정확히 보여주신다니까요. 늙은이는 꿈을 꾸게 될 것이다. 젊은이는 환상을 보게 될 것이다. 미래를 알려준다니까요. 미래. 언제요? 예배 때 전부 큰 확신으로 다가온다니까요. 드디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예배가 살아나는 거죠. 여러분요, 예배 때 힘나야 됩니다. 예배 때 뭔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야 되고 그 흐름이 딱 잡아져야 된다니까요. 예배. 여기가 통과가 안 되면 그렇게도 중요한 전도 선교를 놓고요, 경제가 나. 빛의 경제가 이때 온다니까요. 그래서 예배 하나로요, 모든 거 다 끝내버려야 됩니다. 예배 속에 다 있다니까요. 그래서 예배가 성공된 사람은요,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요, 똑같은 일이 벌어져야 돼요. 예배 드릴 때는 좋았는데 집에 가면 너무 힘 빠진다. 그거 아니거든요. 그대로요, 이 말씀이 현장에 성취가 되는 거 있죠. 그래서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이는 예배, 이게 살아나면, 46절로 47절 현장의 성취. 살아나면요, 그때부터 정시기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요, 제9시 기도 시간에, 지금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 2시 정도 되거든요. 제9시 기도 시간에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기도하러 가다가 이런 일이 역사가 일어납니다. 중요한 제자를 만나고요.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일도 벌어지고요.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의 일이 일어난다니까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지진이 일어나요. 감옥에서 말이죠. 그 간수장들 전부 주께 돌아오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정시기도도 됩니다만은요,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그야말로 이게 된다는 겁니다. 24가 되는 거예요. 막 억지로 기도한다가 아니라 그냥 되어진다니까요. 25, 영원. 그래서 성경에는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에베소 6장 18절. 왜 이렇게 잘못된 각인과 뿌리가 체질이 너무 남아있다 보니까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요, 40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강조하신 것이죠. 그래서 각인 따라 응답 옵니다. 뿌리 내린 것으로 열매가 맺어지고요. 체질 따라 운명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 평생 동안 그래야 됩니다. 아니, 수제자가 베드로가요, 막 쩔쩔쩔 맸다니까. 쩔쩔쩔 맸다니까요. 왜 이방인의 집에 가서 밥을 먹었냐는 거예요. 아직도요, 그 세상의 방법, 그 이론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틀을 깨지 못하니까는요, 베드로의 행적은 나오질 않습니다. 우리는 빨리 떨고 이리 가셔야 됩니다. 흩어진 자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탄생됐다니까. 엄청난 축복입니다.
바나바, 야고보, 수제자 베드로가 한 말이라니까요. 그래도 그렇지 우리가 그래도 이 유대 법을 지켜야 구원받지 않겠냐. 또 그 세례, 선행 여기 또 잡히는 겁니다. 너무 기가 차니까요. 베드로가 말하잖아요. 아니, 저기 바울이 나는 신학자인데 이 말을 했다니까. 여러분 절대로 환경에 묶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 분위기에 걸려들어 버리면 안 돼요. 이거 뭐지요? 나는 죽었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버렸다니까. 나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니까요. 늘 이 고백으로 사시기 바라고. 나의 주인은 그리스도십니다. 이 틀 안 끼면요, 어떤 영으로 붙이겠습니까? 기가 차지 않습니까? 예수님더러 뭐라고 하냐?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난 거 아니냐? 막 이런 식으로 따지고 있습니다, 지금요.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요 메시지를 하고요, 진짜 비밀을요, 비유를 들어갖고 말한다니까요. 비유를 들어서 뭔 말을 하냐면 이 말을 해요. 왜 비유를 들었냐? 어떤 사람 알아들으면 안 돼. 어떤 사람은 진짜 알아들어야 돼. 비유로 말하잖아요. 어떤 거 말합니까? 진짜로 누룩 비밀. 별말을 다 해줍니다, 이때. 걱정하지 마, 그 말이거든요. 하나님이 너를 책임질 거니까 걱정하지 마, 이 말이잖아요. 겨자 비유, 보화 비유 뭐 다 하잖아요. 분명한 거는요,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야 어떻게 그 세간을 이탈하겠냐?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이거 놓치면요, 다 놓치는 거예요. 아, 세상 임금이 뛰는데, 먼저 강한 자가 있다는데 절대로 영적인 것을 생각을 안 해. 그러면 무슨 답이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하신 말입니다. 너희들은 그리스도의 대사야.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니까요.
다 말씀하는데요, 성경부터 이런 것만 빼버리면 전부 육신 돼버리는 거예요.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광채를 비치지 못하게 한다잖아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요, 여기에 깨어 있어서 요답을 가지라는 겁니다. 이 답을 가지라는 겁니다. 우리 속에 질그릇 안에 보배를 가졌다. 이는 심히 큰 능력이 너희에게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고 그런다. 우리는 보배를 가졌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어마어마한 요새, 무섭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 없이 살다가 어마어마한 현장, 이 세상 것을 배워버린 사람이요, 돌아오기가 힘들어요. 엄청나게 요새가 강해가지고 말이죠. 여러분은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정말 내 문제 좀 해결해달라고 했더니 뭐지요? 내 은혜가 적화되잖아요. 네가 약한 데서 강해진다잖아요. 사단의 가시를 줬다잖아요. 여러분의 답으로 진짜로 우리 안에 있는 요새를 꺾어버려야 됩니다. 그래서요, 제일로 지금요, 각인 중에, 뿌리 중에, 체질 중에 제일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확신을 갖고 있느냐는 거예요. 도대체. 확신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DNA가 바뀌어버렸다니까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버렸다니까 우리는요. 우리 안에 성전 삼고 계신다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지 알지 못하느냐? 종교적으로 이 말씀을 해석하면 안 돼요. 하면 내가 오늘도 죽었어야 되는데 또 안 죽었네. 이런 표현은 종교 표현이에요. 이미 나는 내 인생의 문제 끝났다는 겁니다. 주인이 확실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걸 가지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되는 것이 아니다. 정사와 권세 이 세상의 어둠에 속한 자들이다. 만물이 복종하는 이름이 내 안에 계시니까 최고의 지식, 다른 거 다 배설물로 여긴다잖아요. 이 엄청난 우리에게 이 축복을 주었기 때문에 마음껏 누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138이에요. 오직 이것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면 하나님이 정확하게 시간표 따라 역사하십니다. 정말 우리의 인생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육신적인 것에 너무 속지 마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 돼서 재앙을 막고 후대를 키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길과 내가 안고 일어섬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인도해 가신 줄 확신합니다. 정말 영적인 것 사모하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이 재앙을 막고 후대의 언약 전달에 성공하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임마누엘정읍교회 주인은 그리스도이오니 세밀하게 이끌어주시고 더 참으로 터가 굳어져서 참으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그리스도 나가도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로 누리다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돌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